이천육 년 구월 모의고사 이십팔 번 문제를 풀어보자. 자, 먼저 문제부터 한번 파악을 한번 해보자. 자, 문제 보니까 뭐가 나왔어? 미분이 나왔고 함수값이 나와 있지. 그러면 미분한 애와 함수값이 뭐에 공존하지. 그리고 기역번과 디귿번을 보니까 범위 내에서 얘와 같은 거 찾으래. 어, 기역번과 디귿번 보면 이거 뭐에 대한 얘기야? 평균 값에 대한 얘기지. 평균값 정리에 대한 얘기야. 됐어? 그 원리는 쉽게 찾았네. 원리는 뭐야? 자, 평균값 정리야. 그러니까 평균값 정리는 여러 형태로 시험 문제에 낼 수 있기 때문에 대응법은 본질적으로 알아야 돼. 그럼 내가 평균값 정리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 다 알고 있는 거. 자, 평균값 정리를 따지려면 뭐가 있어야 돼? 함수가 있어야 되고, 그지? 구간이 있어야 되겠지. 자, A와 B 구간에서는 그지? 뭐고? 연속이고, 개구간 A와 B 구간에서는 뭐고? 미분 가능하면. 됐어? 미분 가능하면 요 조건이 만족하면 요 등식이 성립하더라. 자, B 마이너스 A분의 F의 얼마? B 빼기 F의 A야. 이게 평균 변화율이지. 얘랑 같은 F 다시 뭐가 존재하더라? C가 존재하더라. 이 C는, 이 C는 뭐와 뭐 사이? A와 B 사이에 존재하는데, 존재하는데 적어도 몇 개? 적어도 한 개 이상, 일 개 이상을, 이상이 존재하더라. 됐어, 안 됐지? 평균값의 정리지. 그럼 내가 알기 편하게 그림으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래프로 그려보면, 자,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다라 해봐봐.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됐어? 그러면 이와 같이 F에 A가 있고 F에 뭐가 있어? B가 있겠지. 자, 요게 바로 평균 변화율이에요. 선 닦으면 평균 변화율. 즉 얘야. 그러면 요 기울기와 같은 요 점에, 요 점에 어딘가 모르게 C의 순간 변화율이 있겠지. 존재한다는 얘기야. 그럼 어떻게 보면 나는 요 값 대신 이 값을 쓸 수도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두리뭉실하다 보니까 낼 수 있는 유형은 엄청나게 많아. 그럼 우리가 대응법 낼 수 있는 유형을 한번 생각해 보자. 첫 번째 일 번. 이 공식이 성립한다면 F의 B 빼기 F의 A, 이 공식이 성립한다면 F 다시 뭐 C 얘가 성립한다면 이 함수는 뭐 해야 되겠어? 미분 가능이면서 뭐 해야 된다? 연속, 그지? 연속 갖고 시험 문제 내겠지. 됐어? 그 다음에 이게 뭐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C, C의 개수. C의 평균값 정리할 때 C의 개수, C 개수도 물어볼 수 있겠지. 예를 들어서 막 그림이 이런 그림이었다 해봐. 근데 이 점의 좌표가 A고 얘가 B라 해봐. 그럼 A, B가 이거면 C가 몇 개 존재해? 하나, 두 개 존재하겠네. 그러니까 C가 몇 개 존재할 수 있다? 두 개 존재할 수 있다. 됐어? 그러니까 C값, C값에 대해서 많이 물어볼 수도 있겠지. 개수를 물어볼 수도 있고 이 C값을 찾으라. 그지? C값 찾기, 찾기를 물어볼 수도 있다. 찾으면 만약에 나왔다 그렇게 하면 A와 B 사이에 택해야 되겠지. 됐어? 자, 세 번째는 어떤 걸 또 낼 수 있을까? 얘네들이 공존하는 거야. 미분한 거와 뭐가 공존해? 원함수가 공존하지. 즉 미분한 값이 있으면 그 범위를 이용해서 뭘 구할 수 있다? 함수값을 구해낼 수도 있다. 됐어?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함수값을 함수값을 이용해서 뭘 구해낼 수 있더라? 미분계수를 구해낼 수 있다. 엄청나게 중요하지. 시험 문제 잘 낼 수 있는 유형이지. 이거 외에 네 번째, 함수별 평균값 정리들의 저기가 틀려. C값이 틀려. 그러니까 함수별 정리하는 방법도 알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내는 종류가 두리뭉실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형태로 낼 수 있고 내가 지금 설명한 게 주야. 자, 그러면 여기다 한번 적용해보자. 여기도 보면, 자, 봐봐, 진짜 이거 봐봐. 함수값 있고 미분 있네. 오, 이거는 평균값 정리해서 냈겠네. 평균값 정리해서. 그치? 그럼 평균값 정리에 해당되는 기역번 봐봐. 기역번. 자, 구간 여기서 따졌어. 근데 오분의 사야. 그럼 오분의 사 만족하네. 찾아보면 되겠지. 보니까 오분의 사, 어, 요거 이용하, 요점과 요점을 이용하면 되겠네. 됐어? 그러니까 영, 뭐야? 영, 오분의 일가 뭐? 일, 얼마? 이를 이용하면 되겠네. 그럼 평균 변화율 일 마이너스 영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얼마? 일이야. 그러니까 오분의 사 나오네. 평균 변화율이 오분의 사면 여기서 여기까지 평균 변화율이 오분의 사래. 그럼 얘가 미분 가능이고 연속이니까 요거에 해당되는 값이 반드시 여기 사이에 C값이 존재한다. 그 X값을 찾아낼 수 있겠지. 몇 개에서 지금은 하나가 존재하네. 그러니까 맞아 틀려? 맞지. 됐어? 자, 이제 복잡하니까 내가 요 원리 있지. 꼭 알아야 되고 지우고 한번 가볼게. 자, 니은번은 쉬워. 니은번은 역함수. 요거 있잖아요. 역함수.
역함수의 정적분이야. 됐어? 그럼 역함수의 정적분 여기 봐봐봐. 얘는 우리 면적으로 가보자. 일에서 어디까지? 아, 영에서 일까지야. 요거 면적, 요 면적이지. 즉, 뭐 중심? X축 중심이야. 됐어? 자, 역함수의 역함수. 역함수는 Y축 중심으로 가면 되는 거야. Y축 중심 오분의 일에서 맞아 안 맞아? 오분의 일에서 어디까지? 일까지. Y축 중심이야. 어? 이제 얘가 되겠네. Y축 중심으로 면적이니까. 얘는 얘야. 둘이 더해봐. 둘이 더하면 직, 그지? 정사각형이니까 얼마? 일. 얘도 맞고. 그지? 맞네. 아까 전에 기역번도 맞았고. 그지? 자, 이번에는 이제 뭐다? 디귿번 보자. 디귿번은 합성함수야. 거기다 미분한 거 주어지고 구간이 나왔어. 됐어? 근데 일이 나오게끔 만들어 달래. 그럼 일이 나오는, 일이 나오는 경우는, 그지? 일이 나오는 경우는 잘 봐봐. 평균 변화율이, 순간 변화율이 일 나와야 돼. 그럼 평균 변화율 일 나오려면 내가 쓸 수 있는 거 얘 아니면 카드, 얘 카드 아니면 뭐밖에 없어. 요 카드밖에 없겠네. 둘 중에 하나 써야 되겠네. 돼, 안 돼? 되지. 근데 얘는 쓸 수가 없어. 왜 쓸 수가 없어? 이 함수랑 여기서 안 만나. 안 만나니까 못 쓰네. 그러니까 결국 요 카드 갖고 써야 되겠지. 왜? 함수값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이거 하-, 이 그래프 위에서 따져야 되는 거야. 평균 변화율은. 그지? 여기서 따지면 안 되겠지. 됐어? 자, 그러면, 그러면 내가 이쪽으로 좀 크게 가면서 한번 가볼게요. 왜냐하면 합성함수를 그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자, 오분의 일이. 자, 일이야. 자, 그러면 그림을 자, 요렇게 그렸다고 생각해봐. 일이야. 여기도 일. 됐지? 자, 그 다음에 그림을 하나를 요렇게 그릴 거야. 됐어, 안 됐지? 자, 그럼 내가 따져야 될 거 일이다 보니까 요 구간을 따져야 되는 거야. 요 구간. 됐어? 그러면 내가 지금 필요한 거는 얘는 y equal 에프엑스지만 지금 내가 필요한 건 그거 합성시킨 거야. 그럼 합성을 한번 시켜보자. 자, 뭐 지엑스인데 지엑스는 F의 자, 에프엑스 합성을 시켜보자. 자, 그럼 가볼게. 예를 들어서 지금 나는 여기서만 따지면 되는 거야. 여기서. 예를 들어서 요 값이라고 생각해봐. 요 값. 요 값이 요거 우리 알파일 때고 베타라고 생각해봐. 그럼 얘는 얼마일까? 알파 넣어봐. 합성시키니까 알파 값일 때 합성함수 구한 거 알파 넣어봐. 알파 넣어보면 얘는 베타.
그럼 또 함수니까 어? y equal x야. 이 그래프가 뭐야? y equal x지. 그지? 알파 베타 같아 안 같아? 같지? 그러니까 알파랑 베타랑 같으니까 또 갖다 대입해봐. 얘 대신 알파 대입해봐. 그러면 이번에는 베타 알파 같으니까 알파야. 또 베타네. 그러니까 합성시키면 베타가 총 뭐가 나왔어? x equal 알파일 때. 즉 f의 f의 알파일 때는 뭐가 나왔어? 알파 나왔어. 오, 합성함수 그래프 여기 지났네. 그러니까 y equal x에 될 때는 여길 지날 수밖에 없겠네. 왜? 일일 때도 한번 따져봐. 그럼 f의 f의 일이야. 에프 일 얼마? 일이야. 또 에프 일 얼마? 일이야. 합성함수 그래프 여기야. 벌써 내가 점 몇 개 찾았어? 한 점, 몇 점? 두 점을 찾은 거야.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중앙 걸 한번 따져보자. 자, 요거야. 됐어. 그럼 나는 요 값을 알고 싶은 거야. 요게 P면 요 값이 Q라 해봐. 그럼 나는 P점일 때 합성함수 봐봐. F의, F의 얼마? P야, P. 그럼 P일 때는 얼마? 요 값이 나는 Q를 구해야 되겠지, Q. 그러니까 F의 얼마? Q를 알고 싶지. 에프큐는 Y equal X를 이용하면 되잖아. 자, 요거랑 같으니까 요게 바로 뭐다? Q야, Q. 됐어? 그러니까 Q일 때의 값은, Q일 때 값은 요거네. 됐어? 요렇게 돼야 안 돼. 되지? 그럼 결국 P일 때 값을 알아본 거 아니야. 난 X equal 여기다 뭐 넣어서 P 놓고서 구한 거 아니야. 됐어? 그러니까 요 값이네. 어, 요 값이라는 얘기는 P일 때니까 요렇게 내려온 거야. P일 때 값은 요거. 그러니까 결국 어떻게 보면 요렇게 한 바퀴 돌아갖고 오는 거랑 똑같네. 돼? 요 밑으로. 그럼 여기일 때는 여기 갔어, 갔어 안 갔어? 갔다 왔다가 여기네. 요거야. 그러니까 이거 y equal x를 이용하면 합성함수를 쉽게 그릴 수 있네. 그러면 자, 합성함수 그래프는 뭐가 되는 거야? 요렇게 되겠지. 요렇게. 뭔지 모르지만 요렇게 돼야 안 돼. 요와 같이 되겠지. 됐어? 그럼 이제 끝났네. 자, 이제 합성함수 그래프도 그렸어. 얘래. 자, 그럼 나는 여기 뭔지 모르지만 나 요거 갖고 따지는 거야. 자, 알파에서 가보자. 자, 알파일 때 이 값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요거는 일이겠지. 요 값에서 만약에 따진다면 일 마이너스 알파분의 얼마? F의 일 빼기 베타는 값이 얼마? 기울기 일이네. 이게 평균 변화율이야. 일. 그러면 얘랑 같은 애가 여기 봐봐. 연속이지 이거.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하지. 반드시 하나 존재할 수밖에 없겠지. 됐어 안 됐지? 존재할 수밖에 없겠네. 이 존재하는 값을 C라고 놓으면 C라고 놓으면 이게 G함수니까 G-C가 반드시 존재한다. 얼마짜리에? 일짜리 존재하고 뭐와 뭐 사이에? 알파와 일 사이에 존재를 한다. 따지면 되잖아.
됐어? C는 뭐와 뭐 사이? 오, 알파와 일 사이에 존재하고, 그러면 영과 영, 영과 뭐 사이에 일 사이에 있을 수 있겠어, 없겠어? 반드시 있을 수 있겠지. 왜? 알파와 일 사이나 영과 일 사이는 무조건 여기에 존재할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그래서 뭐도 맞아? 디귿번도 맞네. 그래서 답은 몇 번? 다 맞네. 오 번이 되겠지. 그지? 요렇게 평균 변화율을 아까 전에 내가 원리 써준 거랑 정리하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겠지.